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천 용두산 산채 건강마을, 거기로 왔습니다. 자, 단풍이 너무 아름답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아, 정말 너무 좋아요.
아, 네.
단풍이. 그래서 저 주변을 영상을 올려 드릴 테니까, 자, 단풍 구경 마음껏 하시고, 여기는 정말 좋아요. 이제 조금 위쪽으로 넘어가면은 피제골이라고 나오고, 이쪽이 지금 보이는 곳이 저 용두산입니다. 용두산인데 산책로를 가다 보면은 단풍나무가 아주 아름다워요. 그쪽을 영상 오늘 올려드리기 위해서 잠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는 무궁화 공원. 무궁화 나무를 많이 심어놨어요. 무궁화 나무를 많이 심어놨는데, 이 무궁화 꽃이 필 때는, 여름에는 상당히 보기가 좋거든요. 보기가 좋은데, 지금은 이제 무궁화 꽃이 다 져버리고 없고, 단풍나무만 그렇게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우와. 아, 여기 씨알.
자, 또 산책로로 내려가면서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건강마을이라서, 예, 좋아요.
소나무도 보세요. 와.
아, 연못이 잘 돼 있어요. 여기가 조성이 정말 잘 예쁘게 잘 돼 있는데, 아, 언제나 와도 이건 참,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이건 사계절이 아주 뚜렷하고 아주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야, 저기 보실까요? 아, 저쪽에 이제 주변에 이제 관광, 운동을 하시는 분인가 있는데 많이 있어요.
여기 그네. 여기 그네, 그네.
아이고, 그날 이제, 예.
그네, 그네 타전.
자, 보실까요? 안에 주변을, 아이고, 이거 낙이 밟는 소리도 아주 쏠쏠하거든요. 자, 이 주변을, 오늘 보여드릴 테니까, 구경하시죠. 아, 돌탑도 아주 아름답게 잘 쌓아놓고 정말 좋습니다. 아, 단풍길이 너무 좋아요. 자, 천천히 안으로 들어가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돌탑 아주 예쁘게 잘 쌓죠. 안으로 들어가면서 산책로가 정말 좋아요. 아름답고 대단합니다. 아, 단풍이, 이게 노란 단풍. 이 노란 단풍, 황금 단풍이라고 해야 되는가요? 붉게 누렇게 물들고, 또 이쪽에는 보면은, 아, 정말 아름다워. 자, 여기서 한번 주변을 한번 쭉 보실까요? 아, 자, 감상하세요. 자, 아, 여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연인들끼리 같이 이렇게 다 걸었으면 좋겠네요. 이 길을 정말 좋아요. 아름답고. 단풍나무 숲이에요. 단풍나무 숲. 그런데 이제 단풍나무 숲인데 저쪽 밖에 나가서 보면은 단풍이 아주 아름답고 보기 좋은데, 이제 숲으로 들어오니까, 위쪽으로 이제 단풍이 지다 보니까 여기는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아주 정말 좋아요. 아, 냄새도 좋고요. 여기가 이키가, 바닥에는 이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키 냄새가 싹 풍기는데 정말 좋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소나무가 같이 송림도 아주 정말 아름다워요. 아름답고, 사람도 많이 모여있고, 여기 이제 시민들이 여기를 많이 옵니다. 여기 제천 시민들은 여 위에 밑에 좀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또 저수지가 있어요. 저수지가 아주 거기도 밤에 야경이 아주 기가 막혀요.
아, 저 위에 이제 의림지라고 하죠. 그 저수지가. 밑에는 또 의림지가 있고 상부에 또 의림지라고 또 있습니다. 거기가 청룡담인가 저수지인가 자간 그래요. 아, 정말. 자, 쭉 감상을 하십시오. 아, 여기 예, 위에 또 낙엽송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노랗게 낙엽송은 노랗게 물이 들었고 밑으로는 전부 단풍이고. 아, 전체 산세가 단풍이 물이 들어가지고 아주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쁘게 물이 들어가지고 아마 이렇게 공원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된 데가 요즘엔 별로 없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또 이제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했는데 여기는 약간 이제는 좀 늦게 이렇게 활짝 피었어요. 피었는데 정말 이게 아름다워요. 송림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소나무가 억수로 길어요. 커요. 소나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저 밑에 내려가면, 의림지 내려가면 소나무 밭이 있습니다. 소나무 밭이 있는데, 솔밭이 있는데, 거기나 여기나 뭐 이쪽하고 여기도 상당히 좋아요. 중간중간 이제 벤치도 놔놓고 들마리도 놔놓고 해가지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낙엽이 아주 하늘은 푸르고 이쪽으로 천천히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붉은 단풍과 황금 단풍이 같이 어울려져 있는 게 너무 보기 좋아요. 보기 좋고, 아, 이거 어떻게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정말 표현하기가 힘들 만큼 아름답습니다. 이거 뭐 하루 종일 있어도 지루한지 모르겠어요. 아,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아, 운동시설도 이제 만들어 놓고 중간중간에 그렇게 잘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아유, 정말, 아, 아름답게 만들어 놨어. <laughs> 개천하고 천하고 잘 어울리고, 또 여기는 이제 운동시설 이렇게 시민들을 위해서 다 만들어 놓고 그랬어요. <laughs> 여기 현재 있는 곳은, 예, 이쪽 산 자체가 여기 지금 용두산, 용두산이에요. 부산에 있는 용두산이 아니고 제천에, 충북 제천 그 용두산 입니다. 저기 뭐, 아, 그 밑에 그 저수지가 청룡담이 아니고 비룡담 저수지, 비룡담 저수지가 있어요. 여기 이제 비룡담 저수지로 흘러내려가는 하천 물이 여기 있습니다. 아유, 아까 그 저 청룡담이 아니고 비룡담입니다. 야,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용두산 공원 가는 길이고요. 아, 여기는 이제 자연 송림 하고, 이거 이제 비룡담 저수지 쉼터 있는 쪽으로 그걸로 이제 가는 길입니다. 아, 이제 오작교가 이렇게 나 있는데 아주 예쁘게 잘 나져 있어요.
아, 오작교에 정말 이쁘죠. 저희 앞에 보니까 선녀가 한 분 계시네. 선녀가 저기를 딱, 예, 선녀가,
고기 너무 많아요. 여기 고기 엄청 많아요.
예, 선녀가 있고, 밑에 고기도 억수로 많답니다. 억수로 많은데, 아유, 고기를 갖다가, 이거는 나무 목수국이랍니다. 목수국. 근데 지금 이제 다 시들었죠.
이게 수국은 꽃이 안 떨어져요.
예, 꽃이 안 떨어져요. 여기는, 아, 여기 이제 오작교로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아이고, 아, 고기가, 아, 예. 고기가 억수로 많은데, 예, 여기는 이제 산이라서, 계곡이라서, 아, 이게 이제 버들치, 버들치.
고기가 다 새끼. 다 적어요. 저거 저거 많아요. 많잖아요, 이거. 이 크게 해서 보여드려야 될게.
버들치, 버들치. 한번 볼까요? 아, 보이죠? 예, 아이고, 버들치입니다, 버들치. 뭐, 다른 고기가 아니고,
많아요, 많아.
버들치.
아,
야, 이쪽으로.
아,
무엇보다 저 소나무가 아주 기가 막혀. 너무 예뻐.
아, 저 산 좀 보세요.
아, 아무래도 여기서 뭐 하루 종일 있어도 이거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요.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고. 그렇죠?
네. 아니, 저 예쁘게, 예쁘게 물든 단풍
아유, 아유, 여기 단풍도 예쁘고, 예, 아유, 단풍은 무척 많이 봤어요, 오늘.
많이 보여드리세요. 아유, 너무 예뻐요.
예, 여기가 전체가, 아, 단풍이에요, 단풍.
시기 지나면 못 보는.
그렇죠. 저 위에 앞산에는 소나무 이제, 그게 낙엽송이죠.
네, 낙엽송.
낙엽송이 저렇게 노랗게 물이 들었습니다.
가을에는 낙엽송도 예뻐요, 되게.
아, 낙엽송 좋아요.
예, 물드니까.
낙엽송 얼마나 멋있는데. 아, 여기 이제 무궁화동산 있는 대로 이쪽에 여기가 무궁화동산인데 많아요.
무궁화
무궁화꽃이 억수로 많이 심어놨는데,
이거 잘 찍은 거예요, 찍은
예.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천천히. 아이고. 제가 천천히 이쪽으로 가면서 갈대요. 갈대를 한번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갈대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 자, 갈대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자, 감상을 하십시오.
와, 단풍 이거 낙엽이, 어우, 이거 봐요.
보실게요.
와,
아유, 아, 갈대 어떻습니까?
낙엽이.
아, 갈대 아름답죠?
날 때도 참 이뻐요, 그죠?
아, 갈대 좋아요.
예, 하나하나 이쁘지 않은 게 없어요.
예.
자세히 보면은.
예. 갈대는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 징검다리 있네요.
예, 징검다리도 있고.
그걸로 건너가면 되겠네요.
예. 아, 여기가 전체가, 아, 보이는 것이 다 아주 환상적이에요, 다.
아, 이거 건너가네요. 이게 괜찮네요.
아, 정말 아름답고. 아, 공기도 좋고, 너무 상쾌해요. 아이고. 예.
여기가 너무 높아요.
예. 아이고. 자, 오늘은 아무래도 여기서 마치고, 여기 뭐 하루 종일 있어봐야 너무 저 혼자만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단풍 감상 많이 하셨습니까? 단풍잎이 여기가 지금 밑에가 다 단풍잎이에요. 단풍잎인데 떨어진 게 억수로 많죠. 이 바닥 보십시오. 단풍이 찬란해요. 그리고 저기 한번 보실까요? 저 물에 떠 있는 단풍이 아주 참 보기 좋습니다. 예, 뭐 아무래도 오늘은 저 혼자만 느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어떻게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예, 밖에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 또 그리고 나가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많이 보시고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예, 그 뭐 병원이나 이런 데 밖에 잘 몸이 불편해서 이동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고 뭐 조금이라도 힐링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거.
자, 오늘은 아무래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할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참, 이 하늘이 너무 맑은데 저 솔밭을 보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밭 어떻습니까? 여기가 소나무가 참, 여기가 송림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또 다음 영상까지 또 보는, 다음 영상에 또 보시는 방향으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어이.
다음에 보십시다.